데이터가 안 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은 학생들의 제보를 받았어요.
음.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은 사연을 저희가 준비를 <laughs>
음. 맞네요. 자꾸 있네요.
교복에 다 관한 게 되게 많이 올라왔어요.
등교 때 체육복을 막는다 해도 하교 때는 막지 말아달라. 끝나고 버스 타려면은 교복 입으면 숨까지 턱턱 막힌다. 게다가 마이도 사이즈가 너무 작아요. 아 맞아, 여자애들은 마이가 되게 미니멀하다 그래야 되나? 교복 치마 뒷부분이 계속 올라가고 옆에 허리 조절하는 게 불편하다. 교복 바지 안감 좀 부드러운 거 해달라. 너무 따갑다. 야, 이거 인정이에요. 그리고 하복에 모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시원은 한데 이거 땀나면 엉덩이 진짜 따끔따끔거려요. 어? 안녕하세요.
어, 네, 여보세요?
교복 입고 뭐 할 때가 그렇게 많이 불편해요?
가슴 부분은 너- 너무 빵빵하고 허리 부분은 너무 타이트해서 중간 체형의 사람이 입을 수가 없어요.
음. 음.
숨이 막혀요.
음.
특히 마이 같은 경우는 너무 짧아요.
어.
심지어 완전 따가워요. 근데 거기다가 마이를 입고 롱패딩을 입으래요. 딱딱하고 불편하고 갑갑한데 거기 위에다가 롱패딩까지 입으면은 쪄 죽죠.
음. 어, 진짜.
그렇다고 안 입기에는 또 춥고.
아, 학생 고민 잘 들었어요. 혹시 유니브클래스 구독하셨습니까?
했죠.
아, 좋아요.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학생들한테 얘기만 들어봐서는 잘 모르잖아요, 그죠?
음.
근데 다 <laughs>
설마 여자 교복 입어요? 와, 저 이거 입고요?
네.
지금 갈아입고 와요?
네.
치마도?
네.
보지 마세요. 보지 마.
와, 너무, 너무 날씬하다.
언젠간 이거 기획한 사람 죽일.
슬슬 이동해 보시죠.
어디 간대요? 어딜 가는데요?
그러니까 교복을 입었을 때 계단 오르락 내리락 하기 되게 힘들대요. 저희 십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어, 눈 감아요. 나 보지 마. 오, 오, 기분 이상해요. 아, 이거 생각보다 짧네. 이거 치마 여자애들 하는 거 봤거든요? 앉을 때 이렇게 밑에 잡, 왜 이렇게 많이 올라와요?
위에는 어때요, 위에는?
여기가 제일 불편해요. 이거 떠요. 겨드랑이가 더 안 올라와요.
이렇게 입고 하루 종일 공부한다라고 치면은
어, 남자 교복도 애지간히 불편하다고 느꼈는데 치마는 더 불편하다. 자칫하면 그냥 다 보이겠는데 이거는? 어디 가세요?
파이팅입니다.
어디 가세요? 안녕하십니까. 인터뷰 한번 해도 될까요?
네네.
고등학교 다닐 때 중학교나 치마 잘 입으셨습니까?
네.
교복, 교복 치마.
치마 입고 고등학교 때는 바지가 생겨가지고 번갈아 가면서 마음대로 입었어요. 마이가 너무 불편했어요. 끼니까.
끼죠?
네.
아, 서영아 안녕. 서영 안녕. 어머, 너 치마가 왜 이렇게 짧니? 어머. 너도 일로 와. 내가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 아, 근데 얘는 다 치마가.
똑같은 거야.
야, 이 정도가, 이 정도가 모범적인 치마 아닙니까? 니네 안 불편해? 아니, 내가 안 잡았거든, 아까? 아니, 엉덩이 바로 밑에까지 그거 올라오던데, 치마가?
넓은 거 입어. <laughs> 이런 거 되잖아. 스커트 된다고 이거 입고.
조끼 빨면 빨수록 줄어가지고 단단해지는 거야.
어? 자꾸 뜨거운 물에 빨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
우리 엄마 빨았어.
자, 세탁기가 잘못한 거 같아 내가 보기엔. 니네 이거 안 불편했어 여기?
그 일 학년 때는 좀 편하거든. 근데 고삼이 되면 살이 찌기 때문에
아.
하복을 흰색으로 안 만들었어.
어! 진짜 진짜.
나시 입고 생활복 입고 해도 비치니까.
아, 할 때까지 입고 또 입었다.
좀 소재를 좀 안 비치는 걸로 하거나 색깔을 좀 어두운 걸로 해주면 좋겠어.
근데 저희가 이제 이거를 알아봤더니 학교 측에 이게 재량으로 바꿀 수가 있긴 하더라고요.
음, 그러면 한번 전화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준아.
어, 이엔서 혹시 잠깐 통화 가능하십니까?
음, 잠깐 말씀하십시오.
교복 관련된 건데 디자인 같은 거는 다 학교 재량으로 결정을 하는 건가요?
음, 애들한테 뭐 투표를 하기도 하고 그런 과정들이 있어. 업체들이 이제 뭐 이런 디자인을 갖고 오고 이런 소재를 갖고 오고 가격은 얼마가 될 것 같다. 뭐 이런 걸 다 보고 결정하고 해. 근데 이 결정에 학생, 학부모, 학교 다 들어간다는 거지.
네, 감사합니다.
교복 관련해서 교육청에서 뭐 학교에 요청하는 지침이라던가 규칙 같은 게 따로 있을까요?
방금 말씀드린 그 지점은 그 생활교육팀이 따로 계시거든요.
음.
담당이신 분의 인터뷰를 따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교복 관련해서 뭐 학교에 요청하는 지침이라던가 규칙 같은 게 따로 있을까요?
그 교복을 어떻게 해라라고 이렇게 한다라기보다도 교사, 학생, 학부모 의견을 수렴해서 그걸 교복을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떤 형태로 해야 될지 그런 것들을 정하도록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어, 그럼 디자인을 바꾸는 경우도 학교에서 정해놓은 규정대로 얘기를 하는 게 빠르다는 거죠?
네네.
오, 안녕하세요. 우와, 와우!
영준이가 키가 좀 곱창적으로 사고를 쳤지.
어떤 사고?
주로.
오.